카리나가 선택한 MLB 모자, 인기 브랜드 볼캡 비교 분석 영상. 5위입니다. 카리나가 선택한 MLB 뉴욕 양키스 볼캡. 멋스러운 그레이 색상에 편안한 착용감을 더했습니다. 전국 A, S로 안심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카리나가 선택한 MLB 에이스 볼캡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는 9가지 디자인을 36,000원에 만나보세요. 전국 매장에서 A, S도 가능하니 안심하고 착용하세요. 3위입니다. 국내 백화점 정품 나이키 조던 점프맨 모자를 34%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멋과 개성을 더해줄 득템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브루클린 B 볼캡으로 멋과 편안함을 동시에 모직 스판 소재로 착용감도 뛰어나요. MLB 스타일을 저렴하게 즐겨보세요. 19,900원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MLB 47 브랜드 모자로 스타일업. LA, 뉴욕 양키스 로고가 멋스러워요. 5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 야구, 헬스.